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덕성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만원주에 근접하는 상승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사실 이 초전도체라는 재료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 많이 떨어지셨을 것 같아요. 초전도체로 오르면 뭐합니까? 올랐던 곳보다 더 가파르고 오랫동안 떨어지고 초전도체로 오르면 뭐합니까? 또 이렇게 주가가 무너지는데 사실 중장기적인 우상향을 그리기에는 아직까지 초전도체라는 재료가 조금 약한 것 같고요. 거래량이 조금 부족한 것을 생각했을 때 지금 현재 우리 주주님들 추가 매수, 신규 진입, 비중 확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물려 계신 분들, 이미 이 덕성이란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어느 정도 손해 구간을 복구하고 원금 회수를 잡아가면서 익절을 해야 할 타이밍인 거지, 지금 여러분이 추가적으로 투자를 더 해야 할 만큼의 매력적인 상승 재료가 있는 건 아니라고 제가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기엔 거래량이 너무 안습이란 말이야. 자, 덕성 과연 초전도체 이슈로 다시 반등 모멘텀 잡아가고 있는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어디까지만 기대를 해보면 좋을지 우리 주주님들이 조심해야 하는 투자 유의사항과 함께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깔끔하게 총정리 브리핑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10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10배, 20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AI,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3배, 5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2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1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600에서 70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2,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6배, 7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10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RF셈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2,000원 대비했을 때 29,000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10배 이상의 한 1,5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10배, 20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10배, 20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6배, 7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5배에서 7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10배, 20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5배, 10배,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덕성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현재 초전도체 국제특허 출원 가능성에 다시 한번 테마주들이 흔들리고 있는데 실제 덕성 주가가 시간 외 매매 거래에서도 급등을 하기도 했어요. 일단 신성 델타테크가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직접 투자를 하면서 LK99의 국제특허를 출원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와 더불어서 뭐 덕성, 서남, 엔간한 초전도체 테마주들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증권가 일각에서는 신규 자금 유치에 성공을 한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이걸 활용해서 초전도체 국제특허 출원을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다. 거의 가능성을 굉장히 크게 열어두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간 퀀텀에너지 연구소와 이제 권영완 고려대 연구교수가 초전도체 특허를 두고 분쟁을 벌인 바 있잖아요. 이번 일을 기점으로 이석배 퀀텀에너지 연구소 대표가 창원 초전도체 LK99 특허의 지분 인수를 완료하면서 특허권 신청을 할 수 있을지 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솔직하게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신성 델타테크는 뭐 직접 관련주니까 그렇다 치고 덕성이나 서남과 같은 그 이외의 초전도체 테마주들이 과연 믿을 만한 반사 이익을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있고요. 두 번째, LK99 국제특허 출원이 된다고 한들 앞으로의 사업 상용화까지는 갈 길이 조금 멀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 뉴스 헤드라인만 믿고 덕성의 모든 기대감을 좀 크게 걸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덕성 지금 거래량도 조금 약하고 이번 반등 모멘텀도 아마 10,000원 초반대에서 꺾일 가능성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손절 타이밍, 분할 매도 익절 타이밍을 생각보다 조금 빨리 잡아야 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솔직하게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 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냥 자극적으로 좋은 이야기만 하는, 뭐 이거 대박이다, 뭐 좋다 이런 얘기만 하는 뉴스 기사 보고 괜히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정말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하는 수익 구간 짚어드리고 있거든요. 절대 무리하게 도전적으로 여러분의 자금, 소중한 돈을 날릴 만한 가능성은 조금 줄여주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도 좋지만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의 원금, 원래 있던 자금마저 깎아먹으면서 주식을 할 바에야 안전하게 여러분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을 가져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덕성, 요 자료 모르는 것보단 무조건 낫습니다. 이 정보를 모를 때보다는 무조건 더 나은 매매 전략, 무조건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엄선한 정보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 가보시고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덕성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한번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올라갈 때마다 뒤통수 맞으시잖아요. 올라갈 때마다 매도 타점 못 잡고 자꾸 물리잖아. 여러분, 물릴 거면 들어가지도 말아야 돼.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사는 것보다 파는 게 훨씬 중요하잖아. 왜? 아니, 내가 밑에서 잘 사면 뭐 하냐고. 올라가는 거 보고 내가 매도 타점 못 잡으면 이 상승 모멘텀을 여러분의 돈으로 바꿔 먹을 수가 없다니까. 그래놓고 잘 사놓고 매도 타점 못 잡고 물리고 손해볼 거면 뭐하러 주식을 하냐고. 더 이상 그렇게 바보같이 뒤통수 맞지 마시고요. 올라가는 만큼 안전하게 여러분 돈 지키면서 플러스 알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여러분이 뭘 알아야 하는지 최소한의 정보력을 제가 좀 챙겨드리고 싶습니다. 덕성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혼자서 긴가민가 아리까리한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남들한테도 말 못할 돈 걱정도 않고 쓸쓸하게 외롭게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